도전! 크리스마스 선물!
얘들아, 여섯 살 캠프 갈 시간이야. <laughs> 댕구버스 출발!
버스 출발!
오, 별아, 같이 가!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또 무슨 도전을 해볼까? <laughs> 우리는 여섯 살. 왜 저러지?
출발!
출발! 우리는 여섯 살, 매일 잘하지. 오늘은 유치원생, 내일은 초등학생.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지만 친구들과 함께면 해낼 수 있어.
여섯 살 캠프에서 함께 도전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
얘들아, 얘들아, 오늘 크리스마스잖아. 너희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어?
당연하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침대 옆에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대왕 곰인형이 있더라고. <laughs> 나도 새 줄넘기 받았어. <laughs> 난 과학놀이 세트.
조아야, 넌 뭐 받았어?
어? <laughs> 난 새 동화책 잔뜩 받았어. <laughs> 별아, 같이 볼래?
어? 같이 볼래?
어?
메리 크리스마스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선생님! 메리 크리스마스 댕구!
우와, 좋아요, 별아. 책 읽고 있었구나.
네, 이거 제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거예요.
나도 새 뼈다귀 선물로 받았는데.
전 곰인형이야.
오.
전 줄넘기. 전 과학놀이 세트.
어이구.
전 이 새 머리핀이야.
어우, 예뻐.
전 요 새 필통.
아.
아, 어, 딩동쌤은요?
어?
산타 할아버지가 뭐 주셨어요?
아, 산타 할아버지는 딩동쌤한테는 안 오셨어. 왜냐면 할아버지는 어린이들한테만 선물을 주시거든. 특히 너희들처럼 착한 어린이들한테만.
에이, 맞아. 원래 어른들은 선물 못 받아.
어, 어, 정말?
<laughs>
그러고 보니 엄마랑 할머니랑 할아버지 선물도 없었네. 아, 근데 어른들도 선물 받고 싶지 않을까?
그러고 보니까 우리 엄마가 아침에 우리 선물 보면서 아유, 하늘이랑 하리는 정말 좋겠네 막 그랬어.
음. 어.
사실 엄마도 선물 받고 싶었나 봐.
우리 엄마도 선물 받고 싶었을지도 몰라. 선생님, 저요.
음, 음,
엄마랑 할머니랑 할아버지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드리고 싶어요.
음?
와, 아, 저도 엄마 아빠한테 선물 줄래요.
어,
어, 산타 할아버지 대신이요.
어.
<laughs> 네.
근데 어른들은 어떤 선물 좋아하지? 음, 장난감? 그건 아닐 것 같고.
보자. 음, 딩동쌤이 만약에 엄마 아빠라면, 음, 너희들 사랑이 담긴 거면 뭐든 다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럼 이렇게 꼭 안아주면서 사랑해요, 딩동쌤.
어? 음.
이렇게요?
<laughs>
에이, 그건 평소에도 하는 거잖아. 맞아. 선물은 좀 더 특별해야지. 음. 맞아. 아, 아, 얘들아, 나 좋은 생각 있어.
어? 어?
어? 엄마 아빠한테 노래 불러드리면 어때?
어?
우리 아빠는 내 노래 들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그랬거든.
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다.
진짜 멋진 생각이에요.
그치?
<laughs>
얘들아, 그럼 우리 오늘 우리가 산타가 되는 거야. 어때?
우와, 우리가요? 산타요?
어,
아,
산타, 산타!
어, 그래, 산타. 우리가 산타가 돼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아주 아주 특별한 노래를 선물해 드리는 거야.
우와,
우와!
그럼 다 같이 꼬마 산타로 변신하자, 병!
하자, 병!
하자, 병!
변신!
<laughs>
엄마, 아빠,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선물 받고 싶으니까
오늘 밤엔 우리가 산타.
우리가 산타 돼서 엄마 아빠에게 노래 선물해.
오늘 밤엔 우리가 산타.
근데 엄마 아빠한텐 어떤 노래를 불러드리면 좋을까?
뭔가 특별한 음. 노래를 하면 좋을 텐데.
맞아.
음.
크리스마스 선물이니까.
음.
그래서 딩동쌤이 준비했지.
어?
댕구야, 준비됐지?
드디어 그때가 된 건가요?
어.
자, 그럼 어디?
댕구야, 너 어디 가? 책 읽으러 가게?
<laughs> 너희들 그동안 이 문이 그냥 문인 줄 알았지?
어? 어?
하지만 아니야. 사실 이 문은 바로바로 마법의 문이야.
마법의 문? 어, 갑자기? 에이, 아이, 그런 게 어딨어. 문이 다 똑같은 문이지.
<laughs> 잘 봐. 마법의 문아 열려라. 삥삐리빵빵 뿡빵뽕 뿅뿅.
오! 뭐야? 눈부시다, 눈부셔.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반가워.
산타 할아버지다.
우와, 아까 아침에 왔다 가신 줄 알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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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친구들. 난 너희들에게 노래를 선물해주러 온 노래 산타야.
우와, 반가워요, 노래 산타님.
<laughs> 노래 산타님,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잘 찾아오셨네요?
아, 약간 멀미날 뻔하긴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불러줘서 저 마법의 문으로 뿅 하고 왔죠.
와, 노래 산타님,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노래를 선물하고 싶대요.
<laughs> 맞아요. 아이, 노래 산타님, 우리 친구들에게 노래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아, 좋아요, 좋아. 이게 바로 마법의 노래자루예요.
마법의 노래자루. 그럼 이 자루 안에 노래가 잔뜩 들어있는 거예요?
아, 아, 맞아요, 맞아. 강아지가 아주 똑똑하네요. 자, 요번에 어떤 노래를 한번 꺼내볼까? 자, 나온다, 나온다. 노래가 나온다. 자, 여기.
종소리 너무 예뻐요.
자, 여기요. 그리고 자, 요거. 다 같이 이렇게 마법의 종을 울리면은 예쁜 노래가 나오지요.
진짜 역시 노래 산타님이셔.
마리도, 별이도.
<laughs> 와.
어.
예쁜 노래가 나온다고?
빨리 부르고 싶다.
그럼 우리 다 같이 노래 산타님께 노래를 배워볼까?
네!
하자.
하자병.
하자.
엄마 아빠를 너무 사랑해. 할머니 할아버지 너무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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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족 사랑해.
자, 이번에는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사랑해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종을 이렇게 쳐주세요. 아자 뿅.
아자.
엄마 아빠를 너무 사랑해. 할머니 할아버지 너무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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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족 사랑해.
기쁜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사랑으로 함께 우리 가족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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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오늘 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불러줘야지.
So much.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laughs> 별이도.
<laughs> 댕구도 사랑해.
어, 딩동쌤도 사랑해요. <laughs> 노래 산타님, 오늘 멋진 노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래 산타님 감사합니다.
노래 산타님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여러분에게 크리스마스 선물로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싶은데 어떠세요?
와,
좋아요.
길을 잃어버린 지도 벌써 몇 시간째. 닿을 것만 같던 곳은 한 번 더 멀어지고 아무렇지도 않은 척 숨을 고르지만 사실은 나 그때쯤 포기하고 싶었어. 시간은 지우개처럼 꿈을 지워버려. 다시 적어보려 해도 떠오르지 않아. 이대로 멈춰야 할까 고민하고 있을 때 네가 웃어주었고 나는 울어버렸어. 사랑스런 말도 응원도 뭐든 다 해주고 싶었지만 설명할 수도 없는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어. 어두운 밤 외로웠지. 주저앉고 싶었던 깜깜한 터널 끝 저 빛처럼 들려오는 너의 목소리. 이미 알고 있던 답을 듣고 싶었나 봐. 나는 초조했었고 네가 속삭여줬어. 응원은 사랑과 똑같대. 나도 말해주고 싶었지만 설명할 수도 없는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어. 어두운 밤 외로웠지. 주저앉고 싶었던 깜깜한 터널 끝 저 빛처럼 들려와 네 목소리. 지금도 행복한 표정으로 나를 안아주고 있어. 기다려온 그 순간에 아무리 노력해도 끝내 닿을 순 없을지도 모르지만 상관없지. 어디에 있다 해도 가까이 너를 느낄 수 있어.
들려오지 귓가에. 언제까지나 마음속에 분명히 들려 너의 목소리. 아.